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사랑 다육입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방문을 했는데요. 네, 오늘도 아주 이쁜 아이들이 엄청 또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찜도 해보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사랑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택배는 식물하고 이 흙 포트채 같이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식물하고 포트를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네, 흙 털지 않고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네, 택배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도 보시고, 네, 여기서부터 볼게요. 네, 묵은둥이 아이들입니다. 팝 여기 10% 할인된 가격이라고 합니다. 이 가격에서 10%가 할인된 가격이니까요. 네, 아주 착한 가격에 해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는 파블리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손톱이 예쁜 아이입니다. 엄청 손톱이 아주 진한 손톱을 하고 있죠. 야, 너무너무 이쁘죠. 네, 진한 손톱 이런 아이가 파블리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6,000원에 해드립니다. 포트는 10cm 포트입니다. 네, 이렇게 점을 꼭꼭 찍고 있어요. 이렇게. <gasps> 와, 색깔은 아주 분을 아주 뽀사시 발라가지고 너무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네, 파블리 약간은 치아와 금처럼 생겼죠. 네, 이 아이 6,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페트리시아라고 합니다. 페트리시아. 네, 이렇게 아주 입이 엄청 또 한엽인데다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페트리시아고요. 가격은 9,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 색깔이 진짜 예쁘죠. 네, 집시 군생. 얼굴이 한 4두씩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4두도 있고, 오, 이 아이는 더 많은데요. 이 아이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탈탈 묵었습니다. 묵은둥이들이고요. 네, 목대도 있어요. 목대도 이렇게 있고, 네, 밑에는 자구도 달고 있고, 네, 이런 아이들 가격은 7,000원에 드립니다. 네, 7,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또 벨타나라고 합니다. 벨타나. 네, 벨타나 군생을 잘 못 봤습니다. 네, 우와, 벨타나 군생. 이렇게 잘 묵은 벨타나 군생이 있습니다. 네, 목대도 있고, 목대도 이렇게 싹 있고요. 네, 벨타나 머리가 3두, 4두로 돼 있습니다. 거의 한 4두, 3두 이렇게 돼 있는 벨타나 잘 묵은 아이들이고요. 가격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샤롤 로즈입니다. 네, 샤롤 로즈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3두씩 돼 있는 아이입니다. 네, 3두, 4두 이렇게 돼 있는 샤롤 로즈고요. 가격은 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샤롤 로즈가 물들면 아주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거 다 아시죠? 네, 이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는 플로리 디티입니다. 플로리 디티. 네, 요 플로리 디티는 다산의 여왕이죠. 네, 얼굴이 이렇게 3두도 있고 4두도 있고, 네, 금방 또 자구를 잘 달아줍니다. 이 아이들이 13cm 포트에 들어있는 이 플로리 디티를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색깔이 아주 물이 이쁘게 들어있죠. 이런 아이들 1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이브닝 스타입니다. 이브닝 스타. 아이는 이렇게 머리가 3두로 돼 있는 14cm 포트에 들어있는 이브닝 스타인데요. 이렇게 머리수는 꽤 많습니다. 포트마다 조금씩 머리수가 다르고, 네, 색깔은 이렇게 싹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살구 배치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아이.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요. 자구를 이렇게, 이 아이는 얼굴을 3두가 아주 일정하게 이렇게 크고 있네요. 너무 이쁘죠. 우와. 예, 이렇게 14cm 포트에 들어있는 이브닝 스타를 14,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브닝 스타 14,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엔시노 철화죠. 엔시노 철화는 또 이렇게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철화입니다. 매니아들이 다 하나씩 기르시더라고요. 네, 엔시노 철화 이렇게 뽀글뽀글 아주 엄청 열심히 크고 있는 모습이죠. 네, 가격은 18,000원이라고 합니다. 엔시노 철화 따글따글합니다. 아주 잘 달궈졌고요. 네, 쌩얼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쌩얼이 많은 아이, 이런 아이도 한번 켜보시고요. 엔시노 철화 18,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아프리카 라즈입니다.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 라즈베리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포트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 포트에 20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머리수가 엄청나죠. 네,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네, 이렇게 머리수도 엄청 많고요. 달달 묵어가지고 색깔도 싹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오, 이런 라즈베리 아이스들은 살짝 이게 분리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라즈베리는 좀 묵은 아이들은 좀 분리가 되더라고요. 네, 흙 털 때 아주 조심해서 흙 털기 바랍니다. 네, 이거 20cm 포트에 이렇게 까득이 까득이 들어있는 아프리카 라즈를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가격 너무 착하죠. 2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SP라고 합니다. 지금 이름을 못 찾았다고 하고요. 네, 요 아이를 보내실 때, 택배 보내실 때 이름을 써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 아이는 8,000원에 드립니다. 목대도 있고, 프릴기가 아주 멋지게 있고요. 오, 목대가 아주 이렇게 꿀목대로 있습니다. 입장도 멋있죠. 색깔이 끝내주게 들었습니다. 네, 이쁜 아이. 아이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춥수죠. 춥수가 아주 달달 묵어가지고요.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춥수가 이렇게 물 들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죠. 네, 이렇게 이쁜 춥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춥수 이렇게 머릿수가 꽤 많아요. 이렇게 많고요. 밑에 목대에도 자구를 달고 있고 이렇게 자연 군생입니다. 네, 여기저기에서 자구도 올리고 있고 이런 아이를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물들기까지는 오래 걸리는데요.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춥수 13,000원이고요. 네, 여기 또 이렇게 휴밀리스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휴밀리스가 있죠. 네, 오, 완전 대품입니다. 대품. 네, 모주 있고 삥 둘러 자구가 달려있는 이런 휴밀리스가 나와 있습니다. 완전 대품이죠. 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렇게 대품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데려다 키워보시고요. 한 20cm가 넘습니다. 20cm 넘고요. 네, 밑에 목도리 밑에 아주 자구를 삥 둘러 달았습니다. 네, 이렇게 우와, 어마어마하죠. 네, 이런 아이들을 오늘 특가로 25,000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원래 30,000원은 팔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특가로 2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요렇게 있습니다. 네, 후밀리스 아주 달달 묵은 아이고요. 아주 묵으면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죠. 네, 요 아이처럼 이렇게 핑크핑크 물이 들어옵니다. 와, 이 아이는 아주 목도리 수영 아주 엄청 이쁘게 하고 있고요. 또 그 밑에 또 목도리 수영을 했습니다. 와, 너무너무 이쁘죠. 네, 휴밀리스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아이 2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초연입니다. 초연. 네, 초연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오, 얼굴은 삼두로 돼 있는데요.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드는 아이고요. 예, 이렇게 입장은 아주 두툼합니다. 엄청 입장이 두툼한 이런 초연이 있고요. 네, 초연 다 좋아하시죠? 네, 이렇게 있고 가격은 아주 착하게 5,000원 해드립니다. 네, 3두, 4두 이렇게 돼 있는 초연을 5,000원에 해드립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네, 핑크베라도 다들 좋아하시죠? 이렇게 밑에는 자구도 많이 달려있는 핑크베라가 있고요. 네, 이렇게 핑크베라가 있습니다. 빨간 포트에 들어있긴 한데요. 엄청 달달 묵었습니다. 밑에 목대도 자구가 엄청 달려있는 이 핑크베라. 예, 핑크핑크 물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네, 이렇게 핑크베라가 있고 가격은 9,000원에 드립니다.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 예, 이런 아이들 9,000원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자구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9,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페블스입니다. 페블즈. 네, 페블즈라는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를 매니아분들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오, 잔잔한 이 얼굴이 엄청 좀 이쁜 것 같아요. 잔잔한 매니아분들이 다 하나씩 이렇게, 예, 놓고 기르시더라고요. 이 아이를. 오, 진짜 이쁘죠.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송글송글 많이 달려 있습니다. 네, 매니아분들 좋아하는, 예, 페블스입니다. 페블즈입니다. 페블즈. 네, 페블즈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10cm 포트인데요. 얼굴수는 꽤 많습니다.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가득히 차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 페블즈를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뮤즐리입니다. 뮤즐리. 목대가 이렇게 좋은 뮤즐리입니다. 와, 층수가 엄청 높죠. 네, 층수가 촘촘해가지고요. 엄청 묵은 아이가, 네, 이렇게 묵은 아이가 보이죠. 묵었죠. 엄청 묵었고요. 잎장도 짤막해졌죠. 네, 이런 아이를 뮤즐리를, 예, 외두로 돼 있습니다. 다 외두로 돼 있고요. 예, 이런 아이들 17,000원에 해드립니다. 7,000원. 예, 이렇게, 예, 뮤즐리를 7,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는 런연입니다. 런연이가, 오, 착한 가격에 런연이가 나와 있는데요. 13cm 포트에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얼굴수는 한 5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얼굴 4, 5두. 네, 4, 5두로 돼 있는 이런 런연이고요. 이 아이 런연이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이쁜 아이인데요. 잘 안 보입니다. 요즘에, 네, 잘 없던데요. 여기에 이렇게 런연이가 나와 있고요. 와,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고, 와, 너무 이쁜데요. 네, 아이는 살짝 이제 물은 조금 덜 들었습니다. 네, 머리수는 꽤 많죠. 이런 아이들 한번 데리고 가서 가지고 아주 달달 묵혀 보시고요. 네, 가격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8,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노블레드, 레드노블이죠. 레드노블. 오, 레드노블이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었습니다. 예, 레드노블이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어있고요. 예, 이렇게 머리수도 많고, 와, 너무 이쁜데요. 네, 레드노블 이렇게 이뻐요. 가격도 착하네요. 10,000원에 드립니다. 와, 너무 착하죠. 네, 이런 아이 10,000원입니다. 오, 13cm 포트에 들어있는 레드노블, 이런 아이들 10,000원에 착하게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는 누구나 다 좋아하시고요. 색깔이 이뻐서 네, 항상 네, 인기가 좋은 아이, 네, 완판이 되는 아이죠. 네, 줄리아나고요. 이렇게 색깔이 이쁘답니다. 네, 이런 아이 7,000원입니다. 줄리아나. 오, 이쁘죠? 아주 속에서 올라오는 생장점은 완전히 연두연두하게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얼굴은 조금씩, 얼굴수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7,000원입니다. 이렇게 줄리아나가 있고 7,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스피나입니다. 스피나. 네, 스피나가 엄청 머릿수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스피나가 있고, 네, 이런 아이는 9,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스피나 이런 아이 9,000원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색깔 이쁘게 물이 들었죠. 네, 9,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쪼꼬미 아이들입니다. 쪼꼬미 아이들 베란다에 자리 부족하신 분들은 콩분에 놓고 기르실 수 있는 그런 쪼꼬미 아이들을 한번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주 달달 작아도 야무지게 잘 묵은 아이들입니다. 한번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 아이가 러블리 로즈인데요. 완전 요 묵은 아이입니다. 러블리 로즈. 예, 묵은둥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요렇게 목대도 살짝 나와 있고 아주 꽃송이가 엄청 큼직하죠. 네, 이렇게 큼직한 러블리 로즈가 나와 있는데요. 한 개당 2,000원입니다. 한 개당 2,000원. 예, 2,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합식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목대가 싹 있어가지고 아주 달달 묵어서 딱 얼굴이 딱딱합니다. <laughs> 색깔도 물도 들었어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도 들어있죠. 네, 요런 아이들 2,000원씩이고요. 네, 이 아이는 제크라는 아이입니다. 제크. 네, 제크라는 이렇게 창같이 보이는 아이가 있고요. 작아도 아주 야무지게 잘 딱딱하게 잘 달궈졌습니다. 네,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제크라는 아이 5,000원에 드립니다. 이런 아이도 싹 조그마한 콩분에 심어놓고 기르면 진짜 이쁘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퓨어러브입니다. 퓨어러브는 예, 또 너무너무 예, 이렇게 작은데요. 작은 포트에서 저 엄청 잘 달궈져 가지고 아주 꽃송이가 완전 장미 꽃송이처럼 생겼죠. 이렇게 생긴 아이를 4,000원에 드립니다. 이런 아이 한 3개씩 5개씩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퓨어러브가 있고 4,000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아주 달달 묵었습니다. 네, 작아도 아주 달달 묵은 아이, 한 몇 년씩 달군 아이들입니다. 네, 이런 퓨어러브가 4,000원이고요. 라벤더 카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벤더 카드. 네, 피멍이 멋있게 들어있는 라벤더 카드인데요. 이렇게 3두입니다. 작은 보트에서 얼굴이 3두씩 돼 있습니다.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네, 이렇게 라벤더 카드가 있고, 네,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블러디 마리아라고 합니다. 블러드 마리아. 네, 이렇게 까망이 종류인데요. 완전히 이렇게 진하게 까망이로 물이 들었습니다. 와, 이쁘죠? 이 아이는 완전 생장점이 완전 <laughs> 우와, 아주 까마다 못해 아주 분은 또 뽀사시 발랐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블러드 마리아 라우이라고 합니다. 라우이하고 교배를 했나 봅니다. 네, 요런 블러디 마리아는 가격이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나바트라는 아이입니다. 라바트. 네, 라바트라는 아이인데 얼굴이 이렇게 작은 얼굴이 3두씩 돼 있습니다. 모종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3두도 있고 이렇게 4두도 있네요. 이렇게 아주 콩분에 심어서 싹 멋있게 한번 또 길러보시고요. 네, 베란다에 자리 부족하신 분들 이런 조그만 쪼꼬맹이들 데려다 콩분에 심어서 기르면 참 이쁠 것 같아요. 네, 7,000원입니다. 네, 여기 또 레드 엣지입니다. 레드 엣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레드 엣지입니다. 얼굴은 다 2두씩 돼 있습니다. 아주 따글따글하게 잘 묵었고요. 오, 색깔이 진짜 끝내주죠. 네, 이렇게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레드 엣지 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레드 캣입니다. 레드 캣. 와, 진짜 이쁘죠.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백분도 엄청 이쁘게 뽀사시 바르고 있고, 네, 이런 아이들 가격은 9,000원입니다. 레드캣이 조금 몸값이 하나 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오, 이쁘죠? 와, 분을 아주 엄청 이쁘게 발랐습니다. 네, 이렇게 2두씩, 얼굴이 다 2두씩 돼 있습니다. 레드캣 가격 9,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는 자주인데요. 와, 자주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쁘죠? 네, 자주. 요즘에 까망이 시리즈 자주입니다. 포트는 이렇게 조그마한 모종 포트입니다. 네, 이 아이도 콩분에 심어서 기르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자주. 9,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신디입니다. 신디. 와, 신디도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모종 포트에. 진짜 이렇게 달달 묵었습니다. 생장점은 완전 젤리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쁘죠? 네, 이렇게 있어요. 네, 신디는 12,000원이네요. 네. 그 다음에 핑크 스텔라입니다. 핑크 스텔라. 네, 핑크 스텔라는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엄청 이쁘죠? 핑크 스텔라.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잘 굳어진 핑크 스텔라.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4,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흑화연입니다. 흑화연 젤리. 네, 이렇게 완전 까망이죠. 까망인데요. 전체 다 이렇게 까맣습니다. 와, 너무 이쁜데요. 잎을 싹 오므려 가지고요. 완전 솔방울처럼 됐고 완전히 이렇게 색깔은 진한 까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이쁜데요. 네, 흑화연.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포트는 6, 7cm 되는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흑화현 젤리 이렇게 있고 가격은 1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찰스톤이죠. 찰스톤. 네, 찰스톤이 이렇게 조그마한 모종포트에 6, 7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서요. 완전히 달달 묵었습니다. 네, 반짝반짝 빛도 나죠. 젤리기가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 가격은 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찰스톤 5,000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그 다음에 이 아이 이쪽으로 가볼게요. 네, 홍수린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홍수린. 네, 홍수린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홍수린은 얼굴이 다 이두씩 있습니다. 이렇게 손톱이 아주 진한 손톱 점을 꼭꼭 찍고 있습니다. 네, 홍수린이 있고 7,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와, 이쁘죠? 핑크색으로 아주 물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고요. 아주 촘촘하게 아주 엄청 달달 묵었습니다. 조그마한 이 포트에, 모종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몇 년을 묵었는지 엄청 층이 촘촘하죠. 예, 다글다글하게 생겼어요. 네, 이런 아이들 한 3개, 5개 합식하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있고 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홍조라고 합니다. 홍조. 네, 색깔이 요즘에 까망이 종류들이 엄청 또 인기가 좋아가지고요. 이름도 아주 엄청 많죠. 종류도. 네, 요런은 이 아이는 홍조인데요. 이렇게 포트는 한 7, 8cm 되는 포트에, 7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잎장도 한엽이고요. 엄청 이쁘죠. 반질반질하고 아주 뭘 기름을 칠해 놓은 것처럼 반질반질합니다. 네, 요런 아이는 홍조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